오늘 주일예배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아멘. 우리 앞에 분과 반갑게 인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함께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TV 프로그램 중에 그 유재석 씨가 진행하는 그 유퀴즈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아십니까? 예, 거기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와서 한 명씩 이렇게 대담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몇 년 전에 방송했던 내용이었는데 이제 그때 출연했던 분이 법의학자 이호 교수라는 분이었어요. 법의학자가 무슨 일을 하시는지 아시죠? 예, 이렇게 법의학자는 사망의 원인이 불분명한 시신을 검안하고 또는 부검해서 그 사망의 원인을 밝히는 의사입니다. 그런데 이 법의학자는, 그 교수님은 30년 동안 4천여 구의 시신을 부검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말 그대로 매일 죽음과 맞이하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제 사회자인 유재석 씨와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그 교수님이 했던 말 중에 지금도 기억에 남는 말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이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 법학자는요, 매일 죽음의 원인을 밝히다 보니까, 매일 시신을 가까이 하면서 죽음의 원인을 밝히다 보니까 수많은 죽음의 원인을 알게 되었고, 우리 가까이에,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많은 위험과 또 예기치 않은 사건과 사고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맨날 그 죽음의 원인을 찾다 보니까 그냥 우리가 예상치도 못한 사고로 또 예상치도 못한 사건으로 그 죽음을 맞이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사연을 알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하루를 온전히 살아났다는 이 자체가 감사한 일이고 그것이 기적임을 알게 되었다는 거고, 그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교수님은요, 살아있는 이 자체에 그거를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늘 감사하며 하루를 소중하게 살아야 한다, 이 말을 했습니다. 저는 이 말이 너무나도 와닿았어요. 여러분, 몇 년 전에 우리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우리도 이렇게 감사노트 쓰기 챌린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아마 기억이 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매일매일 3주 동안 우리가 이렇게 하루하루 감사 제목을 쓰면서 하나의 노트를 만드는 것이었어요. 그때 저도 이렇게 날마다 감사를 생각하면서 그동안 감사하지 못한 것들, 또 생각하지 못한 것들을 감사하면서 더 은혜로운 시간을 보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이제 제가 우연히 제 아들이 쓴 거를 보게 되었어요. 이제 저도 아들에게 쓰라고 했잖아요. 그때 아들이 무슨 내용을 썼냐면 3주 내내 똑같은 내용을 썼어요. 조금 말은 다르지만, 오늘도 살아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숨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 이거를 3주 내내 쓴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그걸 보고, 야, 이거 너무 장난처럼 쓰지 말고 좀 진지하게 감사할 걸 생각했으면 좋지 않겠니? 라는 말을 해주고 싶었는데 그때 깨달음이 왔어요.
왜냐하면 그보다 더 큰 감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너무나도 당연시하면서 살아가고 있었지만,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잊고 있어서 살아가지만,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이 자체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인데 그보다 더 큰 감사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말을 하지 않고 오히려 잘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여러분, 우리는 너무 익숙해진 것에 감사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너무나 내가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오늘이 추수감사주일이잖아요. 이 추수감사주일은 한 해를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는 주일입니다. 과연 우리는 이 시간에 어떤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어떤 감사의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나에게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셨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걸 너무나 당연하게 여겨서 감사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는지, 너무나 그걸 당연하게 생각해서 내가 감사의 마음을 올려드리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죠. 여러분, 독일에서 히틀러 정권에 대항했던 그 본회퍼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독교인과 비기독교인을 구분하는 것은 너무나도 간단하다. 그러니까 기독교인과 비기독교인을 구분하는 것은 간단하다는 거예요. 뭘로 그걸 알 수 있냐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기독교인이고, 그렇지 못하고 매사에 불평하면서 원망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비기독교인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감사는 우리가 기독교인인지 아닌지를 보여주는 어떤 영적인 잣대가 된다는 거죠. 왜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이 감사는요, 우리 안에 있는 마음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겉모습만의 형식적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내 안에 진심으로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른다면 그 주님을 믿는 마음이 감사로 표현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기 때문이고요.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이지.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하며 살아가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감사는 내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진심으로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영적 잣대와도 같은 거죠.
여러분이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고 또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가고 있는지 이 시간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린 기억이 있는데요. 우리가 감사를 드리는 유형은 네 가지 유형이 있어요. 다시 말해서 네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어떤 단계가 있겠습니까? 첫 번째 유형은요, 아무것도 감사하지 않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마음속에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게 그냥 자기의 힘으로 한 거예요. 모든 게 다 자기의 노력으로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는 거예요. 감사할 것 없고 또 감사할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감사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바로 첫 번째 유형이고요. 그 위의 단계가 무엇입니까? 자신이 원하는 일이 일어났을 때만 감사하는 거죠. 다시 말해서 만약에 감사해요. 만약에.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늘 생각하는 거죠. 만약에 내가 부자가 된다면 감사할 것이다. 만약에 내가 시험에 합격한다면 감사하겠다. 만약에 내가 좋은 일이 생기면 감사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런 마음은 지금은 감사하지 못해요. 지금은 감사하지 못하지만 나에게 좋은 일이 생기거나 아니면 나에게 하나님이 나에게 많은 걸 주시면 그때 가서 감사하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이런 조건부 감사는 어린아이와 같은 감사의 모습이죠. 이런 감사는요, 항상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내가 조금만 이렇게 어려운 일이 생기거나 아니면 내가 뜻하지 않는 일이 생기면 감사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고 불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 단계가 어떤 단계입니까? 세 번째 유형은요, 무언가 좋은 일이 생겼기 때문에 감사하는 겁니다. 아마 우리 대부분이 이런 유형일 거예요. 내가 뭔가 좋은 일이 생겼기 때문에 감사하는 거예요. 내가 건강을 주셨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고, 내가 병이 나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고, 시험에 합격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고, 좋은 직장에 취직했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죠. 아마 우리는 대부분 이런 경우에 감사하죠. 물론 이럴 때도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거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 감사도 중요해요. 내가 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내게 주셨기 때문에 감사하는 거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원하는 감사는요, 이 세 번째 단계가 아니라 바로 그 위에 더 고차원적인 감사의 모습을 원하고 계십니다. 그 감사가 어떠한 감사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한 거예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하는 겁니다. 어려움과 고난이 나에게 있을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 하고요. 내가 뜻하지 않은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야 하고요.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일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이 감사가 진정한 감사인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감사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지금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까? 오늘 하박국 선지자가 바로 이 네 번째 유형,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감사의 모습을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17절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17절 같이 볼게요. 17절 봅니다. 시작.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아멘. 여러분, 이 17절 말씀을 보면요, 하박국 선지자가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도, 포도나무에게 열매가 없어도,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어도, 밭에 먹을 것이 없어도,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가겠다 고백하고 있어요. 이 하박국의 감사가 바로 우리가 아까 봤던 이 네 가지 유형 중에 마지막 단계, 가장 고차원적인 감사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내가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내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가겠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박국의 이 고백은요, 단순히 뭐 과일이 없고 가축이 없다는 그런 고백이 아닙니다. 내가 이만큼 있는데 단순히 뭐 과일이 없어도 가축이 없어도 나는 감사할 수 있잖아요. 지금 하박국의 고백은 그런 고백이 아니에요. 여러분, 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요, 무화과나 포도나무나 감람나무, 밭에 먹을 것이 없고 또 소나가 없고 양이 없다는 이 자체는 그냥 생존 자체가 안 되는 겁니다. 이게 단순히 나는 다른 것이 있지만 이런 것이 없어도 내가 감사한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 하박국의 감사는 내가 지금 아무것도 없다 할지라도, 모든 희망이 사라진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하며 살아가겠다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죠. 지금으로 말하면 만약에 하박국 선지자가 지금 우리와 같은 시대에 살고 있을 때 만약에 이 고백을 드린다면 어떻게 고백을 드리겠습니까? 나는 집이 없다 할지라도 감사하고, 나는 건강이 없다 할지라도 감사하고, 나는 직장을 잃었을지라도 감사하고, 모든 희망이 사라져도 하나님께 감사하겠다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어떤 상황에 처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다 고백하고 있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지금 하박국 선지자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겠습니까? 16절 한번 보겠습니다. 16절. 하박국 선지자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그 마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 볼게요. 시작. 내가 들었으므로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아멘. 지금 하박국 선지자의 마음이 이런 마음이었어요. 창자가 흔들리고 내 입술이 떨리고 그리고 뼈가 썩는 것 같은 그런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무슨 소리를 들었기 때문이에요? 여기 16절에 보면 내가 들었으므로라고 시작하잖아요. 바로 자신의 조국인 남유다가 멸망을 당할 것이라는 그 소식을 들었기 때문이에요. 이게 풍전등화 같은 위기 속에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나라가 멸망하는 거예요. 그 소식을 들었을 때 그냥 창자가 떨리고 이렇게 뼈가 썩는 것 같은, 그리고 내 몸이 떨리는 것 같은 그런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세계 최강대국이 바로 바벨론이었어요. 이 바벨론이 앗수르를 물리치고 또 애굽마저 굴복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유다를 향해서 공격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남유다는 이 바벨론을 막아낼 힘이 전혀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이 남유다의 많은 왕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며 살아갔어요. 하박국 선지자가 아무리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외쳐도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계속해서 위기 가운데 있는 것이고, 이제 이 나라가 곧 멸망할 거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오늘 26절의 고백처럼 하박국이 창자가 떨리고 마음이 흔들리고 또 뼈가 이렇게 썩는 것 같은 그런 어려움, 두려움 가운데 있게 된 거죠. 그런데 하박국은 이런 모든 희망이 사라지고 소망이 사라진 것 같은 이런 어려움에 처하여 있을지라도 17절의 고백처럼 모든 게 다 잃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하박국이 왜 이렇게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는 그 이유를 18절과 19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18절 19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거기까지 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가요, 모든 소망이 다 없어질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뭐라고 했습니까? 18절 고백처럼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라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그 자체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그 자체로 나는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는 고백입니다.
구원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지금 현실은 어려울지라도 그 너머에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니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는 기뻐하고 감사한다 고백을 드리는 것이고요. 또 하나 감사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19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자신의 힘이 되어주실 것을 확신하기 때문이죠. 지금은 어려움이 있지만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고백하고 있잖아요. 그 하나님이 나의 발을 무엇의 발과 같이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사슴의 발과 같게 만들어 주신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죠. 확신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 당시의 사슴은요, 우리가 뭐 동물원에서 보는 그런 사슴이 아니라 야생에서 뛰어다니는 사슴이에요. 막 절벽을 뛰어오르는 그런 사슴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만들어 주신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여 주신다면 나의 발을 회복시켜 주시는 거죠. 다시 뛰어오르도록. 지금 어려움과 고난이 있지만 내가 그걸 넘어서 다시 뛰어오르도록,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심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하박국이 고백하는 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이 자체로 나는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는 것이고, 내가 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회복시켜 주실 것을 확신했기 때문에 감사하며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지금 위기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주시고 또 자신의 삶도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 믿음을 통해서 감사하며 나아가고 있는 거죠. 현실을 바라본 게 아니에요. 현실은 어렵잖아요. 풍전등화 같은 어려움이 있잖아요. 하지만 현실을 바라본 게 아니라 현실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확신하며 나아가기 때문에 감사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도요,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때 감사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얼마만큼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약속을 주셨잖아요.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앞으로도 우리를 계속해서 사랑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그거를 확신하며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지라도 우리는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보며 감사하며 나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감사는 우리 믿음의 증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내가 감사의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이고, 내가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진정으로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출애굽할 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을 받았잖아요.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내가 너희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 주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셨어요. 놀라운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셨습니다. 애굽에서 포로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셨고요. 그리고 홍해 바다가 앞을 가로막았을 때 홍해를 갈라지게 해서 건너게 해주셨습니다. 먹을 것이 없을 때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먹을 걸 공급해 주셨어요. 길이 없는 곳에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통해서 길을 보여주시고 낮의 더위와 밤의 추위로부터 보호하여 주셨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은혜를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매일 감사해도 부족한 그런 상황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순간순간 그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삶을 살았어요. 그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하며 불평하는 일을 살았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렸기 때문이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바로 직전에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당장 눈앞에 어려움이 있다 해서 하나님을 불평했어요. 바로 직전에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당장 물이 없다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우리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그렇게 할 수가 있는가? 우리가 눈앞에 이 홍해가 갈라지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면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데 어떻게 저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가? 이런 생각을 들 때가 있어요. 그런데 사실 돌이켜보면 우리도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많은 은혜를 주셨잖아요. 우리도 지금까지 많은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려움과 불평이 있다 할지, 지금 현실 속에서 어려움이 생긴다 할 때 우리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많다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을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기고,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생깁니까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모습이 되지 않도록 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의도적이라도 감사하셔야 돼요. 정말 내가 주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셔야 합니다. 여러분, 감사는요, 표현하는 거예요. 표현하는 거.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우리가 감사의 마음을 그냥 나는 마음속에 내가 감사합니다. 물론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아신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더 원하시는 거는 내가 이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거예요. 입술로 고백해야죠. 하나님께 내가 입술로 감사합니다 고백하고 또 나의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의 감사의 마음을 올려드려야 돼요.
헌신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는 것도 결국 감사의 마음으로 하는 겁니다. 그 헌신 속에, 그 고백 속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함께하여 주십니다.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우리는 얼만큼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감사함을 드리면 드릴수록 하나님께서 더 놀라운 은혜로 함께하여 주십니다. 오늘 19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을 사슴과 같게 만들어 주신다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 주셔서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내가 지금 어려움과 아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현실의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간다면 하나님이 나의 발을 사슴과 같이 만들어 주셔서 내가 힘차게 뛰어나가고 새롭게 힘을 얻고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감사는 영적인 근력이라는 거예요. 근력. 우리 믿음의 근력이에요. 여러분, 근력이 뭡니까? 근육의 힘이잖아요. 우리가 다리에 근력이 있어야 힘차게 달려갈 수가 있습니다. 팔에 근력이 있어야 무거운 걸 들 수가 있습니다. 감사가 영적인 근력이라는 것은 우리가 감사하면 할수록 우리의 영적인 근력이 붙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감사하는 삶을 통해서 영적인 근력이 붙어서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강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이 하박국 선지자의 감사처럼 어떤 상황 때문에 감사하는 게 아니라 그거는 누구나 다 하는 감사예요. 어떤 상황이 없을지라도, 그리 아니실지라도, 뭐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 그 자체로 현실의 상황이 아니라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끝까지 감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셔요. 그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세요. 결국 감사는 나의 믿음의 고백이에요. 현실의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고백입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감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